안녕하세요. 부평 다올행정사 사무소를 운영하는 박유봉 행정사입니다. 네, 최근에 구 호 태풍 마이삭이 지나고요. 그 다음에 십 호 태풍 뭐 하이선이 올라온다고 하는데 초강력 태풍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관통한다고 하니까요. 다들 개인적인 건강, 안전에 유의해 주시고요. 피해가 없도록 간절히 좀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 여러 가지 행정사 업무 중에 어, 비영리 단체, 비영리 민간단체, 그리고 어, 비영리 법인, 협동조합 설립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사실 그 단체의 명도 좀 헷갈려 하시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어떤 구성되는 안에 있는 서류도 굉장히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오늘 다시 한번 제가 심플하게 정리를 한번 해드릴 테니까요. 잘 들어보시고 그래도 내가 어렵다 그러면 저 박유봉 행정사를 한번 문의를 해서 의뢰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비영리 단체입니다. 비영리 단체 허가권자는 누구죠? 관할 주사무소를 두고 있는 관할 세무서장입니다. 관할 세무서장에게 신청 접수를 해서, 어, 비영리 단체로 등록이 되면 고유번호증이 발급됩니다. 고유번호증으로 해서 단체명으로 해서 통장 개설도 하시고 그렇게 비영리 단체로서 활동을 하시면 되고요. 비영리 민간단체는 비영리 민간단체 지원법이 있다고 그랬죠. 비영리 민간단체 지원법에 따라 가지고 반드시 과거에 전년도에나 또는 이, 삼 년 전에 어떤 봉사라든가 뭐, 어, 자선활동이라든가 비영리적인 목적의 민간활동을 하셨던 부분에 대해서 사업 목적이 뚜렷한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실적이 있어야 된다. 실적이 있어야 되고 회원의 구성원이 백 명 이상이어야 한다라는 거, 그거 반드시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비영리 법인은 제가 사단법인, 그 다음에 재단법인이 있다고 그랬죠. 여기서 이제 헷갈리시는 부분인데, 자, 재단법인, 사단법인에서는 기본재산과 보통재산이라고 그랬죠. 자, 기본재산은 재단법인 경우에는 돈으로 구성이 된 법인이고, 사단법인은 사람으로 구성된 법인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비영리 법인을 구성하실 때는 그 구성원의 발기인을 오 인 이내로 정하시고요. 그 다음에 임원은 처음엔 너무 많이 이렇게 방대하게 하지 마시고, 임원도 제가 한 열 명 이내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원이라고 뭐 규정 짓는다면 회장, 뭐 부회장, 그 다음에 뭐 이사, 그 다음에 감사, 그 다음에 뭐 사무국장 정도, 그 정도 선으로 이렇게 정해서 이사를 뭐 오 인 이내, 뭐 칠 인 이내 이렇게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운영을 하시고, 재단법인 같은 경우에는 각 시도 지자체마다 조금씩 금액이 다 틀립니다. 정부 중앙부처의 재단법인 설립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비영리 민간단체라든가 비영리 법인을 설립할 때는 그 해당 시, 시도의 부처라든가 정부 중앙부처의 해당 부처의 주무관하고 누가 내 업무를 맡아서 허가를 해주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컨택을 하시고 난 다음에 사업의 목적, 사업의 내용, 사업의 내용에 따른 사업 계획서 요 부분들을 꼼꼼하게 잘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 사업 계획서는 제일 중요한 게 뭐였죠? 사업 정관에 있는 사업의 내용과 사업 계획서의 내용이 일치해야 한다는 겁니다. 가능하면 일치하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사업의 내용은 뭐하고 맞아야 된다? 그 당해년도의 수입과 지출의 예산이 맞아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비영리 법인이든 비영리 민간단체든 어, 이걸 설립을 추진하기 위해서 이게 어, 전반기에 신청을 했을 경우에는 당해년도의 사업계획을 제출하고요. 후반기에 신청을 했을 때는 당해년도와 그 다음 해, 예를 들면 이천이십 년 구월 달에 신청을 하면 이천이십 년도 사업계획과 이천이십일 년 사업계획을 같이 제출을 준비해야 한다라는 거, 그게 제일 키워드입니다. 그 다음에 어, 비영리 법인을 이렇게 운영하시는 분들이 기본재산을 제가 말씀드렸더니 출자금을 내야 되지 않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출자금은 자 어디에 해당되죠? 맞습니다. 협동조합입니다. 일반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 있죠? 비영리 목적의 이 협동조합 설립 시에는 출자금이란 게, 어, 명시가 되고, 출자금은 말 그대로, 어, 조합원들이 돈을 내가 투자를 해서 내는 겁니다. 대신에 정관에 명시해야 될 게 있죠. 출자금의 한 구좌의 금액은 뭐 만 원으로 한다. 예를 들어서 십만 원으로 한다. 백만 원으로 한다. 그 구좌를 정해야 되고요. 자, 거기에서 협동조합법에서 또 규정하는 게 있죠. 이 출자금은 어느 한 사람이 백분의 삼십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명시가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조합원은 누구라도 한 구좌 이상은 출자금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 그 부분 분명히 명심하시면 되고요. 어, 그렇게 지금 말씀드린 비영리 단체, 비영리 민간단체, 그 다음에 비영리 법인, 사단과 재단법인, 협동조합 이 설립 시에 사실 안에 구성되는 발기인, 임원명부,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죠? 정관, 정관을 작성하시고, 정관을 작성하고 나면 기존의 회원들에 대한 회원 명부 가지셔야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어, 창립총회를 하게 되면 창립총회 칠 일 이전에 공고를 내야겠죠. 회원들한테. 공고는 뭐 우편으로 공고한다든가 또는 에스엔에스상으로 어떤 증거를 남길 수 있도록 그렇게 공고를 하시고, 공고하고 난 다음에 창립총회 시에는 반드시 의안 결정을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의안 결정 뭐겠죠? 정관의 설립입니다. 정관의 사업 목적 있죠? 사업 목적에 대한 승인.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죠? 바로 회장과 임원의 선출입니다. 회장과 임원의 선출. 그 다음 세 번째가 사업 계획을 작성한다고 그랬죠? 사업 계획에 대한 승인입니다. 사업 계획에 따라서 수입과 지출 예산에 대한 승인을 검토하고 거기에 대한 승인을 얻어야 되고요. 나머지 기타 회원들이라든가 임원들이 요구하는 기타 의결사항을 결정을 하시면 창립총회 순위 끝나겠습니다. 그래서 창립총회 하실 때는 반드시 프랭카드도 거시고 그 다음에 어, 참석하는 회원에 대해서 명단도 좀 받으시고 그렇게 진행하시고요. 최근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사실 많은 사람이 모이는 행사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그럴 때는 어, 위임장을 받는다든가 또는 동의를 얻는다든가 하는 방법으로 해서 어, 소수의 인원으로만 이렇게 모이셔가지고 진행을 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창립총회 진행하시기 전에 해당 주무부처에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많은 인원이 참석할 수 없으니 뭐 대의원이라든가 일부 임원, 임원이라도 이렇게 참석을 해서 나머지 회원에 대해서 동의를 얻어서 진행을 하겠다라고 설명을 하시면 충분히 어, 요즘은 뭐 바이, 코로나 때문에 이해가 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거는 그렇게 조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후에는 나머지 재산 관련된 서류들 준비하시고 설립 취지서 작성하시고 사업 계획이 빈틈이 없는지 다시 한번 좀 꼼꼼하게 살펴보시면은 제가 봤을 때 아주 원만하게 비영리단체, 비영리민간단체, 그 다음에 협동조합, 비영리법인 설립하는 데 큰 애로사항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련의 내용을 좀 제가 쉽게 빨리빨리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제 유튜브 그 전에 제가 올려놓은 사항이 있으니까요. 그 내용도 한번 다시 한번 좀 살펴보시고 또 궁금하다 그러면은 저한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제가 여러 가지 비영리 단체, 법인 설립 관련해서 많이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좀 설명을 한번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태풍 다시 하나 올려, 올라온다고 하니까요. 어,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